요즘에 랭커들, 정글 랭커들 카서스 아예 안 하나? 카서스 아예 안 하네.
형님 랭커들은 사는 세계가 다르잖아요 형님.
아, 그니까 나 그 서브를 하나 참고하고 싶어가지고. 저도 알아요, 제가 뭘 해도 이기는 거 여기서는. 아씨, 카서스가 낫다.
그럼 아무무로 이겨주세요.
아유, 카서스로 할게요.
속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나 쓰레쉬 원수듀오. 세나온들이 요즘에 너무 좋은 것 같아. 아펠, 미포, 세나 쓰리톱인 것 같아요. 상대편 bottom이 룰루라 이거 bottom 1kill만 따면 게임 끝난다. top이 따주면 더 좋고. 아, 여기 있어. 아. 나이스. 세나나 내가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정글 한 바퀴 또 돌고 내 캠프 돌고 집 가서 또 bottom. 무한반복. 그러다 궁 찍고 날먹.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이제 뭐 계속 죽어야 돼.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쓰레쉬가 다 먹었네. 그러니까 원거리 서폿은 근접한테 한 번 죽으면 게임이 끝나서, 반대로 원거리 서폿은 근접 서폿을 죽이려면 갉아 먹어서 진짜 CS 차이를 이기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하다가도 정글한테 갱당하면 바로 역전이야. 정글한테 갱당하면 바로 역전이야. 아하, 이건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건 깔끔하게 버리고. 와, 저쪽은 징크스가 킬 먹었네. 왜 안 도와주지? 열받네. 왜 안 도와주지? Top은 도와줄만 했는데. Top에다 채굴 갑시다 이러면. 헛! 셋! 샷! 핫! 아이고, 조냐? 헛! 하하하하하.
포탑을 파괴.
정글 차이. 징크스가 근데 제압kill에다가 제압kill 포함한 2kill이어가지고 저게 거의 한 3kill 값어치라. 아, 근데 진짜 징크스 룰루 징크스를 올려가지고 좀 무섭긴 해. 내가 커버리면. 나이스. 일단 궁 쓸까 저거? 아마 저 궁 썼을 거임, 질령궁. 아, 아닌데? 아, 맞다. 질령궁 아까 룰루한테 썼잖아. 눈 뜨고 뺏기는 기분이 어떻냐?
제압되었습니다.
헐, 진짜 재밌는 캐릭이야 트린 진짜. 어이구야. 어이구 나 죽어. 어이구 나 죽어. 죽을 뻔했네. 야, 쟤네 조합이 너무 구려요. 딜러가 없어, 딜러가. 카서스가 날먹챔이라니 내가 잘했구만 방금도. 날먹이랑 무슨 상관이야. 내가 궁으로 날먹한 적 한 번도 없는데. 다 순수 실력으로 킬 먹었는데 이번 판은. 이렇게 화나냐고요? 화 안 냈는데? 지나갑니다. 이번에는 도와주네. 고맙다야. 이 철한 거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건 제가 가져갈게요. 아, 좋아. 맛있어. 한 번 더? 뭐야? 그라가스도 진짜 솔랭이랑은 좀 잘 안 맞는 캐릭이라고 생각해 나는. 저 너무 팀빨이야. 어? 아, 나. 아, 왜? 왜 싸워? 어. 와! 광역딜각 너무 이쁘게 나왔어.
이분 패시브 활용 고급하시네요. 크크.
제가 카서스 미숙해서. 아, 강하다. 현상금 꽉꽉 채우고 한 번 더 대지지 말자. 미친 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되겠다. 궁극기로 다 죽여버려야지. 나도 한 입 남겨주면 안 돼. 이건 잡았어. 이건 잡았어. 쟤도 쟤도 쟤도. 아, 다시 메자이 10stack 복구. 이게 날먹. <laughs> 깝죽깝죽거리다가 한 대 맞고 그냥 아 이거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돌아가네.
가끔 형님 영상 보면 영화에 스토커 된 영상도 보이는데 활용 안 하십니까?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억제기 이거 bottom 막는 게 나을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톤은? 죽어버렸다 레넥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막으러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아 일단 억제기, 일단 억제기.
해도 될 것 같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메자이 풀 스택 가자. 사실 void도 안 가도 됐는데 내가 아까 그 저 미친 새끼. 저 5초의 사나이 진짜. 5초에 1억 딜 맞아도 안 죽는 캐릭. 한타 하면은 날먹 가능? 배치기 빠졌는데 방금. 아깝다. 바론 가서 한타 유도하는 것도 괜찮고. 핑크 지우고. 또 왔다. 5초의 사나이. 쟤 나한테만 와. 저 궁 빼버려.
처치했습니다.
하하하.
전장의
아하하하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죽여, 징크스. 두 번 죽이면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4대5였네요. 일로 와봐.
나 full stack 쌓게 해줘. 아이고야.
포탑을 파괴.
아, 나 방금 몇 킬이었어? 좋았다. 얼른 다시 올라가자. 내가 있을 곳으로. 여긴 너무 낮아.